10년이 지나지 아니한 때는 쭉 해가지고 그 취소된, 허가가 취소된 경비업체와 동일한 명칭으로 경비업 허가를 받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경비업체 하나가 취소가 됐어요. 취소가 되면 그 상호는 10년 동안 쓴다 못 쓴다? 못 쓴다라는 거죠. 10년 동안 못 쓰게 돼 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일단 알아주면 되겠죠. 그래서 10년입니다. 10년이 뭐라고 나오면 틀린다? 5년 나오면 틀립니다. 그러면 왜 5년이 문제가 되느냐? 10년 5년이 문제가 되냐면 바로 대체법인의 제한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체법인의 제한은 뭐냐? 그러니까 이제 그 동일한 명칭을 쓸 수가 없다라고 이제 판단이 됐잖아요. 10년 동안. 그럼 뭘 하겠습니까? 자, 이 법인 없애고 다른 법인으로 갈아탈 수가 있겠죠. 그래서 대체법인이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럼 대체법인 만드는 거 꼼수니까 그것도 제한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읽어보시면 허가받은 경비 업무 외의 업무에 경비원을 종사하게 하거나 소속 경비원으로 하여금 경비 업무의 범위를 벗어난 행위를 하게 한 사유로 허가가 뭐가 됐어요? 이미 취소가 됐죠. 취소된 법인은 자 뭐가 됐어요? 여기 법인명 또는 임원의 변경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이름을 바꿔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세탁을 한 거죠. 아니면 임원을 바꿔버린 거예요. 그래도 취소된 날로부터 몇 년? 5년이 지나지 아니한 때는 그 허가를 받을 수 있다 없다? 없다 이거죠. 그러니까 어떤 거냐? 일단 허가가 한번 취소되면 그 명칭은 10년 동안 쓴다 못 쓴다? 못 쓰죠. 그 다음에 바꿨어도 그때 취소했던 그 법인은 이름을 바꿔도 5년 동안 허가를 받는다 못 받는다? 못 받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뭐라고 나오면 되겠어요? 10년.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바꿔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조문 문제는 되게 간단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용어의 중에 이렇게 정확하게 있는 그대로만 보라고 했잖아요. 그 이유가 이런 것들을 바꿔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 자, 어떤 겁니까? 일단 허가가 취소가 됐죠. 그 명칭은 10년 동안 못 써요. 그리고 대체법인을 만들었어도 그 대체법인은 취소된 법인은 대체법인을 만들었어도 5년 동안은 더 이상 허가를 받을 수 있다 없다? 못 받는다는 얘기죠. 경비업. 그래서 그런 말들을 알아두고요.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표현들을 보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다? 이제 허가 절차가 있네요. 이제 절차 이런 것들은 이제 법 내용이 아니라 시행령입니다. 우리가 이제 시행령 이런 것들 좀 알아두는데, 그러니까 법의 체계는 어떻게 됩니까? 법이 있죠? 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법의 구체적인 내용들을 이제 만들기 위해서 뭐가 있습니까? 시행령이 있죠. 시행령은 이제 대통령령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시행령을 만들어 놓고 시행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또 만들어 놔야 되겠죠. 시행 규칙을 만들어요.
자, 이건 뭐가 된다? 부령. 그러니까 뭐 우리 이제 경비업법의 주요 이제 뭡니까? 주무관서는 이제 뭐냐? 행정안전부니까 행정안전부령 이렇게 이제 등장하는 거죠. 그래서 법과 시행령, 시행규칙이 등장하는데 당연히 법이 가장 세요. 그 다음 뭐다? 시행령. 그 다음에 시행규칙 이 순서대로 가는 거예요. 근데 이제 법에는 큰 틀을 정하는 거죠. 허가를 누가 한다 이런 거 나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허가해야 되지? 허가할 때 뭐가 필요하지? 이런 것들까지는 법에다 일일이 쓸 수가 없겠죠. 그래서 뭐가 나온다? 시행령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시행령. 그래서 그 시행령과 관련된 얘기가 이제 등장하는 거죠. 그래서 허가 절차 다 시행령이에요. 그 다음 뭐다? 밑에 뭡니까? 근데 여기 또 더 디테일하게 허가를 어떻게 할지 나왔는데 또 뭡니까? 제출 서류가 있어요. 뭘 더 해야 돼? 더 디테일하잖아요. 그러면 그런 것들은 시행규칙 이렇게 간다라는 거죠. 이렇게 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용어들을 일단 알아두시고 그러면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일단 누가 허가한다고 했습니까? 시도경찰청장이 허가한다고 했죠. 그러니까 당연히 뭐예요? 시도경찰청장은 허가를 합니다. 근데 허가 여부를 결정해야 되겠죠. 그래서 쭉 해가지고 검토를 하고 허가 여부를 결정한다. 이거 검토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뭐죠? 경비업을 영위하고자 하는 법인이 허가를 뭐다 신청을 했습니다. 그럼 그때 뭔 서류를 냈을 거 아닙니까? 그 낸 거를 보고 검토한 다음에 허가 여부를 결정한다는 얘기죠. 뭐 당연한 얘기죠. 자, 그러면 뭘 검토하느냐? 그랬더니 검토사항은 세 가지를 검토한다라는 겁니다. 세 가지를 검토한다. 그래서 뭐가 있어요? 법인의 임원 중 결격 사유에 해당하는 자가 있는지. 그러니까 임원 중에서 뭡니까? 그 결격 사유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런 것들이 있으면 허가해주면 안 되잖아요. 자, 그런 얘기가 되겠고, 그다음에 중요한 것도 뭡니까? 경비 인력이죠. 경비 인력. 그다음에 시설, 장비 확보 이런 것들이 있죠. 됐느냐? 그다음에 만약에 확보 안 됐다. 이건 이제 뭡니까? 확보 가능성 여부는 만약에 확보가 안 돼 있다. 자, 만약에 확보가 안 돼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확보가 가능한가? 니네들이 얘기하는 그 기간 내에 확보가 가능한가? 이런 걸 검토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본금 있죠? 왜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경비업을 하려면 법인이잖아요. 법인은 회사입니다. 회사다 보니까 거기에 자본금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자본금 충당이 돼 있느냐? 대표자 임원의 경력, 신용 이런 거 다 따지는 거죠. 따져가지고 이런 걸 따져가지고 허가 여부를 결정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것들을 못 갖췄다고 판단하면 허가를 안 해줄 거예요. 그죠? 이제 이런 것들. 그래서 세 가지를 검토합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니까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뭐다? 검토사항이 되는 거죠.